안녕하세요. CARTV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강남 법인에서 영업용으로 타실 레이 장기렌트 계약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총 세 대를 계약하시기로 하셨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간은 삼십육 개월로 짧게 진행을 하시기로 하셨고, 영업사원이 타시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무제한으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출고 영상은 아마 일주일 정도 있으면 가능할 것 같고요. 현재 레이가 내일자까지 십구 년형이 생산이 될 예정이고, 수요일부터는 이십 년형으로 생산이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도 레이는 이십 년형으로 계약이 되실 것 같고요. 이십 년형에서 가장 크게 바뀌는 것은 내비게이션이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럭셔리 등급에 들어가는 내비게이션은 유보 내비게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원격 제어가 안 되고요. 이십 년형은 원격 제어가 들어가는 유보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된다고 해서 가격이 소폭 상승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즘에 장기렌트를 영업용이나 개인분들 세컨 차량으로 많이들 이용하시고 계시는데요. 언제든지 저렴한 장기렌트 견적을 원하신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CARTV 김차장을 검색하시면 저렴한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 같은 영업사원이라고 해도 수수료 넣는 구조가 틀리기 때문에 견적이 틀리고요. 궁금하신 견적이 있으시다면 다른 곳에서 많이 받아보시고 기존에 받으셨던 견적서를 보내실 수 있는 폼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더 저렴한 견적으로 장기렌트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 신호 교차로에서 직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